왕관 가져와라?
정재 나 왕관 하나 더 있어. 나도 있어. 정재 왕관.
포션 들고 포션 들고 찍어 포션.
저 포션 들고 이겼다는.
야, 근데 최강전 우승 저거밖에 안 주나?
어.
어.
아, 씨발 개손해네 그냥.
아, 왕관이 왕관 왕관이 좋아.
어, 개손해야.
아니 힘력 힘력하고 왕관이 개사기야.
왕관 세 개 있으면 아니 이거 왕관 세 개 있으면 개사기 명관 만들 수 있다니까? 뭐야, 지원이한테 있는데?
홀짝 갔다 오자.
홀짝 가자. 정재현 십육 가져오라고.
정재 오늘 편의점이야 정재?
아 근데
정재 솔직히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도와줬잖아.
한번 마셔주면 안 돼?
어?
우승 우승 기념으로 한번 마셔라. 야 미친년 진짜 마셨어.
아니, 형, 진짜 와.
아 씨발.
어 이 새끼 힘력 힘력 마셨어.
최강전
그냥 개병신 개손해봤어 그냥.
폰 가면은 그 힐대 힐될걸?
야, 태산아.
어?
야 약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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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타. 십육 몇 초 남았어 재현이 형?
빨리 다 죽여. 어딨어 상대.
없어, 아무도 없어 빌드에.
야, 점령지 한 명 있긴 해. 점령지 한 명 있다고. 빨리 빨리.
야 씨발 혼자 도망간다.
왜?